오늘 문제가 있다 해서, 오늘 걱정이 있다 해서, 오늘 근심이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오늘도 묵상하며 매일매일 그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살아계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을 경험하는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매일매일 기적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몸에 무슨 소망이 있나, 이 삶에 무슨 희망 있나, 아무것 의지할 것 없네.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그것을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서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인도하시고 주님의 그 영광된 모습으로 가게 하십니다. 이 세상에 사단 마귀의 모든 종로를 끊어버리고 사단 마귀의 모든 저주를 끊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시는 그 축복의 삶, 구원의 감격의 삶, 하늘나라의 그 구원의 영생의 삶, 그 삶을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생과 구원과 감격의 삶을, 기적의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고 매일매일 살아있는 그 자체가 기적이요.
울던 나날도 애타게
매일매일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자체가 기적이요. 매일매일 나 같은 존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있다는 것을, 그것이 기적이라는 것을. 그래서 모든 일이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복의 삶으로, 복덩어리가 가는 곳곳마다 그곳이 변화되는
모두 잊을 수 있네. 예수의 보혈
그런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여러분이 산다는 것을 반드시 깨닫고 성령께서 그 안에 역사하시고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고 경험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뿐일세. 주의 보혈, 주의 보혈.